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그럼 정의 시간 중 의견 조정을 마친 상정안의 안건에 대하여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평택시 청년 기본소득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의견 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부칙 제2조를 삭제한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평택시 금고의 지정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의견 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제5조의 2를 다음과 같이 한다. 제5조의 2 의원의 제척, 기피, 회피에 관한 사항은 평택시 각종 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에 따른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평택시 세입징수 포상금 지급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의견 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제2조 제4항 중 과장급 등 이상을 5급 상당 사무관으로 한다. 안 제4조 각 호 외의 부분 중 제3조 제1항 제1호 및 제2호까지를 제3조 제1항으로 한다. 안 제6조 제1항 중 위원으로 구성한다를 위원으로 하고 당연직 위원은 5명, 위촉직 의원은 2명 이내로 구성한다로 한다. 안 제8조를 다음과 같이 한다. 제8조 의원의 제척, 기피, 회피, 해촉 등은 위원회의 운영에 관하여 이 조례에서 정한 것 외에 의원의 제척, 기피, 회피, 해촉에 관한 사항은 평택시 각종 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에 따른다. 안 제10조 단서를 삭제한다. 안 제12조의 제목, 자료 제공 및 신고 절차 등을 신고 절차 등으로 한다. 안 제13조 제목 외의 부분을 제1항으로 하고 같은 조 2항을 다음과 같이 신설한다. 시장은 제1항에 따른 포상금 지급 신청서를 받은 경우에는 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포상금 지급 여부, 포상금의 금액을 결정한다. 안 제14조 제1항 단서를 삭제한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평택시 주민자치센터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의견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제3조 중 주민자치센터 이하 자치센터라 한다와 주민자치회를 주민자치센터 이하 자치센터라 한다로 한다. 안 제7조 제5항 제2호 중 주민자치위원을 주민자치회 의원으로 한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평택시 주민자치회 시범실시 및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의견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제8조의 8조의 2중 주민자치회 의원을 의원으로 한다. 안 제9조 제2항 중 2회의 하나여를 두 차례만으로 2시간을 4시간으로 하고 같은 조 제3항 중 2회를 두 차례로 한다. 안 제10조 제4항 중 주민자치회 의원을 의원으로 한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평택시 청소년 지도위원회 의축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의견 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제3조 본문 중 의촉한다를 성별을 고려하여 시장이 의촉하여야 한다로 하고 같은 조 단서를 삭제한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8항 가칭 송당고 설립을 위한 업무협약 동의안은 의원님들이 특별한 의견이 없으시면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9항 평택시 물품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의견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제27조의 제목 물품관리 사무의 검사를 물품관리 검사로 하고 같은 조 제1항 중 물품관리에 관한을 물품관리로 하며 같은 조 제2항 중 임명하여 물품의 관리 사무를 검사하게를 지명하여 물품관리 검사를 하게로 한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0항 2025년도 제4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은 의원님들이 특별한 의견이 없으시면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1항 평택시 생활민원 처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의견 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접수번호, 접수 일시, 처리 기간을 안 별지 제1호 서식인 생활민원 처리 신청서에 추가하는 것으로 별지와 같이 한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2항 평택시 외국교육기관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의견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제3조 제2항을 삭제하고 같은 조 제1항을 같은 조 본문으로 한다. 안 제7조 제1항 중 7명을 10명으로 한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3항 평택시 도심 복합개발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의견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제5조 단서 중 기간을 기한으로 한다. 안 별지 제1호 서식의 첨부 서류란 제2호 중 동의서를 서면 동의서 및 신분증 사본으로 하고 제3호 중 공공을 공고로 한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4항 신평지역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중 중심시가형 변경에 대한 의견 청취건은 정해시간 중 의원님들께서 심도 있는 의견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의원님들께서 제시하신 사항을 종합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활성화 계획 변경안과 관련해 공청회 등에서 수렴된 의견을 최대한 반영, 검토하여 시민 불편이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며 향후 활성화 계획 수립부터 세밀한 조사 등을 통해 사업기간 연장 및 초과 예산 증액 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업관리에 만전을 기할 것을 위원회에서 의견으로 채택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5항 평택시 갑질 행위 근절 및 피해자 지원 조례안은 의견 조정 과정에서 김명숙 의원 등 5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 제7조 제4항 중 평택시 각종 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를 준용한다를 평택시 각종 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에 따른다로 한다. 안 제11조 제목 조사 등의 실시를 실태조사 등의 실시로 하고 같은 조 제1항 중 갑질을 공무원 등으로부터 갑질로 하고 만족도 조사 등을 만족도 조사 등을 통해 갑질 행위 실태조사로 한다. 안 제13조 제3항 중 악의적 반복적 중대 갑질을 갑질로 한다. 안 제15조 중 처분을 조치로 한다. 안 제16조 제2항 중 제1항을 위반하여 신고한 경우에는 을 제1항에 따른 신고자에 대해로 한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지금 의결한 의안에 대한 심사보고서 등 경미한 체계 자고의 정리에 관해서는 위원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 여러분, 의안 심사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은 기획항만경제실, 소통홍보관, 감사관 소관 2025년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를 청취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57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1차 기획행정위원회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언합니다.